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팡이에요. 자, 여러분 오늘은 자 이제 어떤 걸 해볼 거냐면, 아 이게 메이플 파이브 패치 이후로 아 제 아이템을 바꿔야 될 것들이 좀 많다고 했잖아요. 자, 이번에는 원래 제가 쓰던 벨트입니다. 이게 예, 보시면은 아, 타일 십오 성 그리고 윗잠재가 힘 삼십삼 퍼센트고요. Additional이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가 붙어있는데 원래 이게 크리 최소 최대였는데 이번에 메이플 파이브 패치 이후로 아, 크리티컬 데미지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아 저게 이제 별로 그냥 옵션이 그냥 그래요. 아, 그래 그냥 그래서 아, 오늘은 저거 additional 큐브 멸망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 여러분. 자, 일단은 사도록 할게요. 큐브 스무 개 사겠습니다. 여러분 한번 진짜 한번 지작 띄워보자. 어? 지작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. 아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아, 지작 한번 가봅시다. 예전에 이 벨트 additional 큐브에 정말 어 진짜 돈을 엄청 많이 쓴 적이 있어요. 되게 운이 없었는데 어, 오늘 운은 좀 받아줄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 한 이십 세트 한번 질러볼게요 여러분. 이십 세트. 자, 가봅시다 여러분. 이 번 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근데 이 큐브라는 거는 사, 사, 십육, 십칠. 어, 뭐야, 나 이십 세트 안 샀나? 어, 뭐야, 세 개 어디 있어요? 어, 잠시만요. 세 개가 어? 뭐야, 나 이십 세트 사지 않았어요? 위에 있나? 아, 위에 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위에 있었구나. 아, 위에 있었네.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additional 이거 큐브 돌린다고 진짜 엄청 많이 미친듯이 큐브를 돌린 적이 있었는데, 예, 한번 가볼게요. 이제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 이 옵션은 그냥 별로라서 아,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기분 좋게 갈게요. 뭐 그냥 원래 이런 거는 좀 바라지 않고 해야 돼. 아, 바로 가자. 아, 안 나오고. 자, all stat 오 퍼센트, all stat 사 퍼센트, 힘 십팔, 힘 칠 퍼센트, luck 십육, 방어력 칠 퍼센트, int 칠 퍼센트, int 십팔, luck 공격, 공격 방어, 덱스 오 퍼센트고요. 힘 십육, 크리티컬 데미지 일 퍼센트고요. Luck 십팔, 방어력 칠 퍼센트, luck 십팔, 방어력 칠 퍼센트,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가 되게 잘 뜨네요. 덱스 십팔, all stat 사 퍼센트, 힘 십육. 아, 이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. Luck 십팔, int 십육.
아, 예씨. 야, 이거 첫 번째 줄이 힘 칠 퍼센트면은 개꿀인데. 아, 저는 잡업 있는 거 용납 못하기 때문에 그냥 돌리겠습니다. <laughs> 방어력 십칠 퍼센트 미쳤네 그냥. 저게 다 힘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예? 아, 방어력 세 줄 나왔고 어이가 없네요 그냥. 방어력 십 퍼센트 힘, 힘 증가, luck 힘 오 퍼센트. 이게 힘퍼 세 줄 나오는 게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. 예. 방어력 칠 퍼센트 나왔고요. 오요, luck 십팔, 힘 십육, luck 십팔, 뭐 int 십팔에다 all stat 오 퍼센트. 뭐 올테퍼 한 줄 껴있고 뭐 힘퍼 두 줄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. 아, 이거 다 힘이었으면 개꿀인데. <laughs> 와, 이거 다 힘이었잖아요 여러분. 이거 다 힘이었으면 진짜 좋아. 일단은 여러분들 해상도 올려드릴게요. 아, 해상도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게 다 힘이었으면은 진짜 와, 개사기인데. 아, 이거 정말 좋은 옵션인데 이거 히-, 다 힘이었으면은 어? 아, 아깝네요. 그죠? 괜찮아요. 뭐 덱스 칠 퍼센트 공 십이, 뭐 힘 십육이고요. 어, 뭐 스무 세트니까 뭐 그 안에는 그래도 다 노려볼 만한데, 어? 덱스 십육, 덱스 십팔, int 오 퍼센트고요. 엠피 십 퍼센트, 에이치피 칠 퍼센트, 힘 십팔, 방어력 칠 퍼센트. 아, 나 진짜 힘 십이 퍼센트, 덱스 오 퍼센트 뭔데? 아, 나 돌게 돼 진짜. 돌려야 돼요 이거. 아, 나 진짜 개짜증나. 아, 저거 힘퍼 세 줄이었으면 개꿀인데 진짜. 아, 덱스 십육. 아, 진짜 진짜 아깝네, 그지? 아, 덱스 십팔. 아, 저게 다 힘퍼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<laughs> 그럼 진짜 역대급 템 하나 나왔다, 그지? 방어력 칠 퍼센트, 크리티컬 데미지 일 퍼센트. 아, 나 지금 밥도 안 먹어서 배고파 죽겠는데. 공 십사에 int 오 퍼센트고요. int, luck 십육, 아이템 획득 확률 오 퍼센트, 덱스 luck, 아, luck 십일 퍼센트, 덱스 십육, luck int고요. 덱스 십팔, luck 십팔, 잡옵션. 자, 잡옵이고요. 크리랑 속성 내성은 뭐야? int 오 퍼센트, luck 오 퍼센트, int 십육, luck 십육, 덱스 칠 퍼센트, int 오 퍼센트. 제발 진짜 한번. 야, 맨 윗줄. 아, 윗줄이 힘펄스면 이거 사기옵인데. int 구 퍼센트. 아, 맨 윗줄이. 아, 윗줄이 또 극혐이네 그냥. 어? 아이템 획득 확률 오 퍼센트. 아, 가보자. 공 십사고요. int 십팔, 덱스 십육, 방어력 공격력, 덱스 공격력, luck 오 퍼센트, 속성 내성 사 퍼센트, 방어력 luck, 덱스 덱스 힘, 아, 힘 저거 좋아요. 일단 맨 윗, 아, 이거 진짜 아깝다. 이거 힘, 힘 공이었으면은 되게 좋았는데. 아, 힘포에 공 십이네요. 덱스 십육, 힘 오 퍼센트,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. 힘퍼는 그래도 잘 보이네. 힘 오 퍼센트.
방 십 퍼센트, luck 십육. 맨 윗줄 힘. 요게 제일 옵, 여러분들 그 맨 윗줄에는 무조건 저 옵션이 제일 좋은 거예요. 저 옵션에다가 아랫줄 힘퍼 두 줄이 일단 최강 옵입니다. 네, 그게 나와주기가 생각보다 힘들죠. 저 럭퍼랑 덱스퍼 대신 힘퍼가 나왔으면은 정말 최강이죠. 그냥 넘사벽템이 되는 건데 아쉽네요. 덱스 칠 퍼센트 인트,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, luck 오 퍼센트, 공 십사 힘 십육, luck 십육이고요. 마력 십이. 아, 지. 야, 슬슬 긴장된다. 어? 큐 많이 쓴 것 같은데. 방어력 칠 퍼센트 제발 부탁드립니다. 진짜 형님 진짜. 힘 십팔, luck 십육, 힘 십육, 덱스, 방어 십사 퍼센트. 제발. 아이씨. 조, 아, 이거 맨 위쪽 힘퍼면은 쓸만한데. 올테 팔 퍼센트. 아, 진짜. 아, 한 끗이 모자라, 항상. 큐브는. 큐브는 한 끗입니다, 여러분. 한 끗. 한 끗. 예. 방금도 아까웠네요. 아우, 이것도 아깝고요. 인트 방어력 럭. 올스탯 사 퍼센트 힘 십육. 힘 십육 저런 스탯도 나쁘진 않아요. 맨 윗줄에 뭐 힘퍼 뭐 잘 나와주면은 한 줄 정도는 힘 십육 스탯 이런 거 괜찮거든요. 올스탯 오 퍼센트. 인트, 야, 이거 맨 윗줄 둘, 두, 제, 위에 맨 위에가 다 힘이었으면은 얼마나 좋은 건데. 마력 이십육 미쳤네 그냥. 어? 인퍼가 좀 많이 잘 나오네. 힘 오 퍼센트. 방어력 공격력 에이치피 이백사십, 엠피 이백사십오, 에이치피 삼백, 올스탯 사 퍼센트, 아이템 획득 확률 luck 오 퍼센트, 아이템 획득 확률 오 퍼센트, 속성 내성. 아씨, 진짜 더럽게 안 뜬다, 씨. 여러분, 이런 거는 긴장감 있게 또 하면 안 돼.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얘기하면서 돌리다 보면 막 뜨게 돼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뭐 이게 너무 긴장하고 막 이렇게 좀 뭐 좋은 걸 바라면은 더 안 나오더라고. 어. 방어력 칠 퍼센트, 인트 오 퍼센트, 뭐 힘 오 퍼센트, 덱스 십육. 아, 진짜 안 뜬다. 씨, luck 칠 퍼센트. 아, 야, 괜히 돌렸나? 뭔가 좀 후회가 되는 것 같은데, 이거? <laughs> 덱스 칠 퍼센트, 덱스 십육, 뭐, 덱스 칠 퍼센트, luck 십팔, 인트 십육, 크리 데미지 일 퍼센트. 야, 여기 힘퍼 세 줄 나오면 진짜 너무 기가 막히는데, 인트 칠 퍼센트. 하, 좀 빠르게 질러볼까요? 오! 아, luck 진짜!
아, 이거 웬 위쪽 힘펄 쓰면 대박인데. 아, 이걸 또 러퍼가 망칩니다. 아, 두 번째 줄. <laughs> 너무합니다, 진짜. 아, 아 역시 큐브는 한 끗 차이야. 그 많은 분들은 뭐 두, 두 개의 옵션 떠도 쓰시는데 저는 잡업 있는 꼴을 못 보는 사람이라 전 잡업 있는 게 굉장히 싫어요. 아, 저 첫 번째 줄. 아, 럭구 또 럭퍼 풀옵션. 아, 나 돌겠네 진짜. 와, 럭퍼 미치겠네 그냥. 아, 개짜증나네 그냥. 야, 럭퍼 풀옵션은 몇 번 나오는 거야. 와, 진짜 너무하네요 진짜. 와. 아, 또 두 번째 줄이. 하, 기가 막힙니다. 제발. 덱스 풀옵션. <laughs> 아, 아, 진짜. 와, 눈물 난다 진짜. 와, 진짜 와. 와, 너무하네요 진짜. <laughs> 아, 제발 큐브 많이 남았기를 제발. 아, 진짜 이거 아닌데. 아우, 덱스 럭이 진짜 망치냐. 이거 또 세 번째 줄. 아, 진짜 너무합니다 진짜. 아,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없냐 진짜. 그 많은 많은 옵션 중에 왜 덱스랑 럭이 풀옵션이야. 이제 인트 풀옵션 나. 아, 벌써 다 썼어. 씨. 아, 사십만 원 벌써 다 썼어요. 와, 나 미치겠네 그냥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. 와, 큐브 오지게 안 뜹니다 진짜. 와, 열 세트만 사볼게요. 너무 많이 사면은 더 안 되는 것 같아 왠지. <laughs> 야, 이거 많이 사면은 일부러 옵션이 더 안 나오게 해놨나? 아, 진짜 너무하네 진짜. 열 세트 샀죠? 와, 이거 벌써 다 썼어? 와, 기가 막히네요 그냥. 와, 미쳐버리겠다 그냥. 아, 진짜 제발 부탁 부탁이야 진짜. 아, 덱스 씨. 아, 진짜. 아, 이게 큐브가 한 끗 차이라니까 이게. 아, 진짜. 다 인트 인트 힘 인트. 공격력 두 줄 속성 내성. 저 공격력보다는 퍼센트가 낮습니다. 잡업은 아니지만 공격력으로 이렇게 무장된 거는 그 사면 안 돼요.
아, 자리가 별론가? 와, 나 미쳐버리겠네 그냥. 아, 큐브 지금 얼마나 쓰는 거야. 제발 떠줄 때 됐잖아. 어, 올스테드 오 퍼센트. 인트 인트 마력. 힘 칠 퍼센트, luck 오 퍼센트. 덱스 십육. 올스테드 오 퍼센트. 아, 진짜 안 뜨네요. 아, 미치겠네 그냥. 와, 진짜 안 뜹니다. 덱스 데스 럭. 제발. 뿅! 아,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이게요, 막 힘퍼템, 그러니까 그러니까 힘템, 이거 뭐 전사템 지르면은 힘퍼가 더 안 나오는 느낌이 있다니까요. 와, 인트 인트로 방어력 십사 퍼센트. 이게 전사템 지르면 더 안 나와. 이거 봐, 인트 십 퍼센트 대신 힘퍼 쓰면 진짜 개꿀인데, 최상호비인데. 하하, 너무하네 진짜. 아, 이건 아니야 진짜. 부탁할게요 진짜. 부탁드립니다 진짜. 아, 진짜 띄워봅시다 진짜. 인트 십이 퍼센트. 와, 나 진짜 제발 부탁드릴게요 진짜. 힘퍼 진짜 힘퍼 도배 한 번만 갑시다 진짜로. 제발. 힘 luck luck. 아, 저 luck 대신 힘이었으면 얼마나 좋아요. 덱스 럭힘 너무합니다. 어? 아, 마력 씨. 아, 마력이 공격력이었으면 그래도 쓸만했거든요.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그냥. 아, 씨, 돌겠네. 아, 이게 더워 죽겠는데 진짜 불쾌지수 엄청 상승하네. 아씨! 아, 나 진짜 씨. 아, 진짜 너무합니다 진짜로. 아, 럭퍼 풀옵션에 덱스 풀옵션에 그냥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. 와, 와, 진짜 다 썼어 또. <laughs> 여기가 자리가 안 좋은 것 같다.
지금 아이템은 다 빠져있어요. 아, 진짜 멘탈 날라갑니다, 여러분. 자, 이번에도 안 되면은 저는 이거, 와, 진짜 한 번만 떠라 제발, 진짜로. 아, 진짜 부탁이다 진짜. 형, 저 촬영 중이라 좀만 이따 전화드릴게요. 네네. 네. 하... 내 멘탈. 제발. 제발. 아, 덱스가 또, 씨. 아, luck, luck, 진짜, 씨. 제발. <laughs> 아, 부탁이다, 진짜. 아, int, 씨. 너무하네, 진짜. 아, 제발 부탁이야, 진짜. 한 번만 뜨자, 한 번만, 한 번만. 제발, 진짜로 한 번만 뜨자, 한 번만. Luck 십팔. 아, 리, 뭐야, 이거는. Luck 세 줄은. 아, int, 씨. 으, 제발. 아, 포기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진짜. 아, 또 additional에 또 악몽이. 아, 나 방어력, 씨. 아, 또 세 번째 줄이. 럭럭마, 뭐, int. 아, 진짜 안 뜨네, 여러분, 진짜.
진짜. 야, 생방송이었으면은 시청자분들이 팡이 형 힘내요 이러면서 응원이라도 해주지. 아, 두 번째 줄, 씨. 이거 뭐 응원도 안 받고 그냥 혼자 나 혼자 그냥 기분이 다운되네요 그냥. <laughs> 와, 진짜 미치겠네 그냥. 첫 번째 줄이. 그냥 여러분, 저는 그냥 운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스타포스도 운이 없고, 야, 저는 뭐 되는 게 없어요 그냥. 그냥 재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. 그냥 쿠티비 이후로 되는 게 없네 진짜. 와, 나 진짜. 오! 응. 그렇지! 짜란, let's go! 이게 바로 맨 윗줄 제일 좋은 옵션이고요. 맨 아래에 힘 오 퍼센트 대신 올셋 사 퍼센트 나쁘지 않습니다. 힘 십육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풀옵션입니다 여러분들. 나이스! 바로 이거지! 일단은 여러분들 맨 윗줄 힘 플러스 이 있죠. 이 십 레벨당 힘 플러스 이, 요게 일단은 제일 좋은 옵션이에요. 예, 맨 윗줄은 무조건 힘 플러스 이가 최강이에요. 레벨 이백오십 기준은 힘이 오십 증가거든요. 근데 저 두 번째 줄이 힘 오 퍼센트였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, 건드릴 옵션은 없어요. 예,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예, 이 정도면 괜찮아요. 아, 그래도 뭐, 그래도 뭐 올, 올텟이 좀 아깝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. 괜히 제가 저번에도 벨트에 옵션 띄우려고 막 현금 막 사백오십만 원 질른 적 있거든요. additional만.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여러분들. 자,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팡이었습니다.